간밤에 손님이 다녀가셨습니다. 아, 이 손님은요, 아주 무지막지합니다. 무지막지해요. 말도 안 통하고요. 아주 그냥, 아유, 이, 아니, 이 새파란, 이, 이게 무슨 맛이 있다고. 아이고, 아이고, 내 체리. 이게 무슨 맛이 있다고. 이렇게 지금 새파란 체리를 이렇게 가지를 막 분질러 놨습니다. 아, 땄으면 먹고나 가지. 먹지도 않고. 작년 만생종 익을 때 이 녀석이 처음 맛을 봤어요. 만생종 익을 때. 그래가지고 제가 만생은 거의 수확을 못했습니다. 이, 예, 저기도 지금 좀 피해를 봤는데요. 뭐 많지는 않습니다. 지금 익지 않아서인지 이렇게 가지를 막 잡아당겨서 분질러 놓고, 아유, 이 새파란 걸 막 따먹었습니다. 예, 이 정도로 돼지가, 어, 돼지가 체리를 좋아합니다. 이거 한번 맛보고 나면은 이게 목숨, 목숨을 걸죠. 예, 지금 아직 뭐 새파래 가지고 지금 착색도 안 들어왔는데, 어, 작년 만생종 익을 때 들어와 가지고요. 그 아주 나무를 그냥 열매만 곱게 따 자, 어, 자시고 가면 되는데 아주 나무를 아작을 내놨었습니다. 예, 그래서 어, 근데 올해 이 녀석이 작년에 그 맛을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이미 원래, 원래는 벌써 지금 들어왔습니다. 흔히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거 잡지 않으면 방법이 없다고. 아, 돼지에게 이길 방법은 없습니다. 뭐 울타리 아무리 야무지게 해도요, 이 체리 맛을 본 녀석들은 울타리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냥 제쳐버립니다. 아무리 튼튼한 울타리, 울타리도. 어, 참 저도 지금 <laughs> 대책이 좀 없긴 한데요. 어, 지도 먹고 살고 나도 먹고 살고 해야 되는데 이 공존이 어렵습니다. 화분 체리도 지금 한, 한 일곱, 여덟 개를 갖다가 다 디벼 놨더라고요. 아니, 그거 화분 체리를 왜 이렇게 공을 찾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완전히 다 뽑아 놓고, 어, 묘목밭, 아, oh my God. 예. 아, 정말 심각합니다. 지금 현재. 대목밭인데요. 이렇게, 아유, 그냥 이렇게 막 저리 밟고 지나갔습니다. 저렇게. 이야.
예, 보이시죠? 예, 이렇게. 어휴, 그냥 뭐 작지도 않은 것 같아요. 예, 작지도 않습니다. 지난번에 밤에 씨씨티비에 찍힌 거 보니까 저희 마당을 한동안 활보를 하고 다녔는데 아주 그냥 오백 리터 물통보다도 더 커 보이더라고요. 예, 길이가. 길이가 지금 저렇게 막 활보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어, 딴 게 아니고요. 어, 그래서 다름이 아니고, 어, 제가 이 체리를 하신 분들에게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요. 음, 일, 삼 년차 유목기일 때는 고라니만 꼭 해주셔야 되고요. 어, 고라니가 체리잎을 뜯어먹어도 마찬가지 그런 피해를 입습니다. 그래서, 어, 어릴 때는 고라니만, 그리고 이제 컸을 때는요, 지금처럼 열매가 맺기 시작하면 이제 그때부터는, 에, 돼지, 돼지를 막아 주셔야 됩니다. 불과 며칠 전에 제가 동영상에서 그 <laughs> 아연망을 쳐서, 어, 보호하시라고, 이 무슨 품종인데 벌써 이 착색이 들어옵니다. 벌써 새가 쪼아 먹었어요. 예, 새가 쪼아 먹은 것도 있던데 이게 정말 정상적인 착각인 건지 이상 착각인 건지는 좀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하여튼, 아, 성목이 되었을 때, 열매가 맺기 시작했을 때는, 음, 돼지망 해 주셔야 됩니다. 근데 아, 정말 답 없습니다. 아연망을 하면 저는 믿었는데 막상 또 이렇게 당하고 나니까 제가 그 말씀드렸던 아연망에 대한 믿음도, 어, 지금 사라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 유해 조수 반드시 구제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 제가 꼭 말씀을 드립니다. 화분 체리인데도 아주 실하게, 아주 실하게 열매가, 어, 맺혔네요. 네. 이상 고라니와, 어, 야생 돼지 구제에 대해서, 어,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아, 속상합니다.